막내야, 손주 막 재웠다. 곧 있음 큰애가 나 데리러 온대.
엄마, 형네 집에 가시려고요?
처음에 니들 결혼하고 손주 생기면 공평하게 1년씩 봐주기로 했잖아.
엄마, 우리 애가 아직 젖도 안 뗐는데 딱 2년만 더 봐주세요.
맞아요. 어머님이 가시면 회사 그만두고 애 봐야 되는데 그럼 우리 가족은 굶어 죽어요?
너네 속사정 알아서 내가 1년 넘게 봐줬잖니. 그리고 큰애 손녀도 공평하게 봐줘야지.
그런 소리 집어치우세요. 어쨌든 간에 오늘은 못 가십니다.
그럼 큰애 오면 내가 잘 말해봐라.
그때 마침.
어머니, 짐 다 싸셨죠? 다 싸셨으면 이제 출발하시죠.
큰 며느리 왔니? 일단 좀 앉아봐라. 엄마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.
어머니 무슨 일이세요? 저 내일 받으러 가야 되니까 빨리 하세요.
막내집 부부가 둘 다 벌어야 되는데 애가 너무 어리잖아. 그래서 내가 1년만 더 있어주고 싶어. 너네 집애는 곧 유치원 가니깐 아버지가 가서 등하원만 시켜주면 안 되겠어?
어머니, 농담하세요. 아버님이 그 꼴로 우리 집에 오시면 제가 시중까지 들어야 되는데 아버님 수발 드리라는 소리로 들리는데요.
그러니까 형수 말은 형수네 집 가서 우리 아버지가 빨래하고 밥하고 애 보고 뭐 온갖 집안일 다 하라는 거죠? 아, 우리 아버지 큰 집 가서 가정부 하라는 소리네요.
뭐예요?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아버님은 여기서 애 보시라고 하고 어머니는 제가 모셔가겠습니다.
계산이 정말 빠르시네요. 어머니가 큰집 손주는 3년을 풀로 봐주셨잖아요.
솔직히 우리 아버지는 세 다리 걸상이나 똑같잖아요. 어디 갖다 놔도 거추장스럽고 빨래도 못하고 밥도 못하고 거기다 몸까지 안 좋으시면 우리가 모셔서 뭐해요?
옛말에 벼슬아치 아버지보다 동냥질하는 어머니가 낫다. 이 말씀이죠?
됐고 약속은 약속이니깐 어머님이 우리 집에 가실 거예요.
그때 마침.
뭐, 부모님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우리를 키웠는데 장가 시집 다 보내주고 집도 사주고 차도 사줬는데 이제 늙었다고 버리는 거야?
여보, 잘 왔어요. 어차피 우리 집으로 모실 건데 어머님은 약속을 어기시고 동선에는 못 가게 막고 있잖아요.
여보, 어머니는 약속을 어기신 게 아니고 우리 형제들끼리 싸우는 꼴 보기 싫어서 그러시는 것뿐이에요.
다들 싸우지들 말고요. 어머니가 우리 애도 3년 봐주시면 그때 가서 한마디도 안 할게요.
오늘은 누가 뭐래도 소용없어요. 어머니는 오늘 저랑 가셔야 됩니다. 가요.
이 배은망덕한 년.
뭐? 내가 감히 나를 때려?
들어오기 전에 다 들었어. 당신 기억 안 나? 아버지 어머니 건강하실 때 서로 모시겠다고 난리였잖아. 이제 아버지 몸 안 좋아지고 일 못하시니까 공차듯이 떠넘기고. 둘째, 처제, 너희도 마찬가지. 도대체 양심이라도 있는 거냐?
어머니, 마지막으로 물을게요. 저랑 가실 거예요? 오늘 저랑 안 가시면 나중에 늙어서 불효한다고 절대 원망하지 마세요.
저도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. 큰형님네 따라가시면 나중에 우리한테 노후 기대하지 마세요.
말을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냐? 너도 나한테 또 맞고 싶은 거지?
어쩌면 좋을까? 내 몸이 두 개면 참 좋았을 텐데 너희한테 미안하구나.
엄마, 괜찮습니다. 앞으로 제가 모실게요. 집사람이랑 동생네 일은 이제 신경 끄세요. 가정부 고용해서 알아서 하라고 해요. 이제 아빠, 엄마 두 분이서 편히 사세요.
형제 중 유일하게 부모를 챙기는 첫째 아들을 좋아요 응원해주세요.